흰색과 연두색 실을 함께 잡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사이로 들어와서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검지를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이 생기죠. 그 교차되는 부분을 잡고 검지에서 빼서 엄지와 중지로 실을 잡아줍니다. 요 원 안으로 7개의 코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일단 바늘 넣어서 실 걸어서 가져 나오세요. 그리고 또 실 걸어서 지금 만들어진 고리 사이로 빠져나옵니다. 요거는 코가 아니고요. 매듭을 만들어 준 거예요. 자, 다시 바늘을 원 안으로 넣고 실 걸어 나오고 고리가 두 개 만들어진 상태에서 실을 또 걸어서 두 개의 고리를 통과해 줍니다. 얘가 첫 코고요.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원 안으로 바늘 넣고 실 가지고 나와서 실 걸어서 고리 두 개 통과. 지금 원 안으로 제가 손가락을 걸어 놓고 있어요. 이렇게 뜨시면 좀 더 편합니다. 자, 다시 원 안으로 바늘 넣고 실 걸어 나오고 실 걸어서 고리 두 개 통과. 세 번째 만들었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 그리고 그 고리 아래에서부터 시작되는 코, 요 코를 한번 세볼 건데요. 요 V자 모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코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요 실을, 꼬리실을 잡고 당겨주세요. 실을 당기면 원 중간이 줄어들죠? 그럼 요렇게 됐을 때 첫 코에 바늘을 넣어줄 거예요. 혹시 첫 코가 헷갈리시면 여기 마지막 코서부터 숫자를 7 세셔서 7번째 코 찾으셔가지고 바늘을 요렇게 넣어주세요. V자 모양 아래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 걸어서 모두 통과해주세요. 실 걸어서 고리 통과 사슬 하나 올려줍니다. 그리고 보시면 다른 코보다 줄어들어 있는 지금 방금 빼뜨기를 해준 그 코에 바늘을 다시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걸어 나오고 실을 걸어서 두 개 통과, 짧은뜨기 첫 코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마커를 해주세요. V자 모양 아래로 마커 넣어서 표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 바늘 넣어서 하나 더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자, 요번 단은 각 코마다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해서 코늘림을 해주는 단입니다. 방금 한 코에 두 개 해줬고요. 다음 코로 넘어가서 하나, 둘. 그 다음 코로 넘어가서 하나, 둘. 또 다음 코 하나, 둘. 한 코가 더 남아있는 것 같은데 제가 멈췄어요. 왜냐하면 이 코는 빼뜨기 한 거지 우리가 떠준 코가 아닙니다. 빼뜨기 하고 사슬을 하나 올려준 게 짧게 V자가 비틀어져 보일 거고요. 요 밑에. 그리고 첫 코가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멈추고 첫 코에다 빼뜨기를 해줄 건데요. 숫자를 한번 세볼게요. 14코여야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4코 맞고요. 자, 앞으로도 이 모양이 나오면 길게 하나 남고 짧은 거 하나 남고 첫 코. 이 모양이 나오면 마지막 코까지 다 뜬 거니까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올려주시면 됩니다. 마커 제거하고 첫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사슬 하나. 자, 이번 단은 하나, 둘, 세 번째 단이에요. 세 번째 단은 세 번째 코를 두 번째 코와 같은 자리에 떠줄 거예요. 지금 묶여있는 짧아 보이는 코에 아까 사용한 빼뜨기에 사용한 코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둘, 이제 세 번째죠. 세 번째를 두 번째와 같은 코에 셋, 다음 코에 넘어가서 하나, 그 다음 코 넘어가서 둘, 같은 자리에 셋. 첫 코에 마커 해주세요. 우리 6개 떴어요. 그럼 6개 앞으로 거꾸로 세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첫 번째 코에 마커 해주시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음 코 넘어가서 하나, 그 다음 코 넘어가서 둘, 같은 자리에 셋.
한 코에 두 코 떠준 걸로 끝났어요. 아까처럼 긴 거 남아있고 짧은 거 남아있죠. 그리고 첫 코. 그럼 또 첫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십니다. 빼뜨기 너무 당겨서 하면 원이 좀 이렇게 튀어나와요. 자, 살짝 여유 있게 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하나까지 올렸어요. 자, 네 번째 단입니다. 네 번째 코를 세 번째 코와 같은 자리에 해줄 거예요. 근데 이번 단에는 두 개로 시작할 겁니다. 자, 여기를 첫 코에 짧은뜨기 두 개 해주세요. 그 다음 코부터 숫자를 셀 거예요. 하나부터 셀 겁니다. 하나, 둘, 셋, 넷을 같은 자리. 네 번째 코를 세 번째 코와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해주세요. 다시 하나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짧은뜨기는 세 번째 짧은뜨기와 같은 자리에 해주시고 또 다시 하나부터 하나, 둘, 셋, 같은 자리에 넷, 하나, 둘, 셋, 같은 자리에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나, 둘로 끝납니다. 마지막에 짧은뜨기 두 개가 아니라 짧은뜨기 하나로 끝납니다. 자, 이번 단도 다 떴고 첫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사슬 하나까지 올려줬고요. 이번 단은 다섯 번째 짧은뜨기를 네 번째와 같은 자리에 떠주시면 됩니다.
첫 코에는 하나만 뜹니다. 하나, 다음 코 넘어가서 둘, 그 다음 코 셋, 그 다음 코 넷, 같은 자리 다섯. 다시 하나, 그 다음 코 둘, 그 다음 코 셋, 그 다음 코 넷, 같은 자리 다섯. 다음 하나, 둘, 셋, 넷, 같은 자리 다섯. 요렇게 요까지 뜰게요. 같이 뜰게요. 네, 다 떴고 빼뜨기하고 사슬 올려주고 요번 단은 여섯 번째 짧은뜨기를 다섯 번째 짧은뜨기 한 코에 같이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단이에요. 각 단수와 동일한 숫자의 짧은뜨기를 그 전 코와 같은 코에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7단은 일곱 번째 짧은뜨기를 여섯 번째와 같이 하시고 8단은 여덟 번째 짧은뜨기를 일곱 번째와 같이 뜨시면 됩니다. 그리고 짝수단은 첫 코에 두 코를 떠주고 그 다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시고요. 홀수단은 처음부터 1, 2, 3, 4, 5, 6, 7 이렇게 세서 뜨시면 됩니다. 요번 단은 짝수단이에요. 그래서 첫 코에 두 코를 뜨고 다음 코부터 숫자 카운팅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같은 자리에 여섯. 자, 요렇게 쭉 뜨시면 되시고요.
여덟 번째 단 마지막 코까지 떠서 만날게요.
첫 코에서 마커 제거하고 빼뜨기 하지 않고요. 고리를 살짝 늘려놓고 첫 코에 뒤에서 앞으로 바늘 넣어서 이 빼놓은 고리를 걸어서 뒤쪽으로 고리를 넘겨줍니다. 이 고리에 다시 바늘 넣어주시고 고리 크기를 살짝 조정해 주세요. 잡아당기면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사슬 하나 만들어 주시고 실을 바늘에 한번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아주시고 첫 코에 다시 바늘 넣고 실을 걸어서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러면 바늘에 고리가 하나, 둘, 셋 걸려 있어요. 바늘에 실을 걸어서 요 세 개의 고리 모두 통과해 줍니다. 요게 긴뜨기예요. 앞으로는 긴뜨기로 옆면을 올려주겠습니다. 마지막 코와 첫 코 모두 마커를 해 놔주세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두 번째 코에 바늘 넣고 실 가져 나와서 고리 모두 통과, 감아서 바늘 넣고 실 가져 나오고 실 걸어서 고리 모두 통과. 이렇게 긴뜨기를 한 바퀴 돌아와 주세요. 이제는 빼뜨기 없이 단을 쭉 올려줄 거예요. 자, 바늘에 실 감아서 첫 코에 바로 긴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코, 지금 두 개 떠줬으니까 하나, 둘 가서 첫 코에 마커 해주시고요. 얘는 이제 빼지 마세요. 원하는 만큼 이제 단을 다 뜨고 나면 마지막 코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때 요걸 보고 찾을 거니까 빼지 마시고 빼뜨기 없이 쭉 긴뜨기만 원하는 높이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X자 모양이 짧은 뜨기를 해준 바닥면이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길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게 긴뜨기 한 대잖아요. 그래서 긴뜨기 단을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단 떴고요. 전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프레임을 연결해 줄 거예요. 한 단 정도 더 떠주셔도 되고요. 일단 지금 여기 첫 코라고 표시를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마커가 되어 있는 선을 쭉 따라오면 여기가 첫 코 자리고 그 전에 있는 게 마지막 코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서 저는 마무리를 할 거니까 첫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실 걸어 나와서 전부 통과해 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쭉 잡아당겨서 잘라줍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요 코 있죠? 첫 코 모양을 따라서 넣어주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첫 코 그리고 그 다음 코 아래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지금 이 실이 나와 있는 그 고리 중앙으로 바늘 넣어서 이렇게 사슬 모양 연결해 주시고 안쪽으로 실을 잘라서 정리해 주시고, 저희가 7코로 시작해서 8단을 올려줬잖아요, 바닥면에서. 그래서 지금 코의 개수가 56이니까 28, 28 세셔서 이렇게 양옆에 표시를 해주세요. 28하고 그 다음 코까지, 그 다음 코 29번째 코에 표시해 줄게요. 첫 코를 포함해서 셌기 때문에 29번째 코에 표시를 하고 접어보시면 딱 절반이 돼요. 여기 달아주기 전에 얘를 숨겨놓고 정리를 해주고 해야겠죠. 자, 마커에 문제가 있어서 요거 다 실로 교환을 했고요. 이제 다시 실을 연결해서 떠주셔야 되는데 실을 이렇게 손가락에 걸어놔 주세요. 걸어놓고 바늘을 첫 코 여기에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늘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실을 걸어서 이렇게 고리 빼내주시고 꼬리실을 몸판이랑 같이 가방이랑 같이 잡아주시고 얘 고리를 지금 사용한 코 그리고 그 전 코에 바늘을 안에서 바깥쪽으로 바늘 넣어서 얘 고리 걸어서 다시 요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하고 사슬을 여기다가 하나 올려줄게요.
그리고 얘를 지금 숨겨놓을게요. 살짝 걸리적거리는 면이 있기 때문에 복잡하게 숨기지 마시고 지금은 일자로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주시면 걸리거나 하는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내려놓고 프레임 가져오시고요. 이제 다음 코 여기가 우리가 사용해야 할 코예요. 우리가 이제 요 면에 떠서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래서 경첩 부분 위로 옆면에 이렇게 대주시고 코와 같이 놓아주시고 그 코 아래 바늘 넣어줄 건데 프레임이 코 위에 한꺼번에 지금 이렇게 묶이는 거 보이시죠? 프레임을 코 위에 두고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 가져 나왔고 다시 실을 걸어서 두 개의 고리를 통과해 줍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 더 해줄 거예요. 자, 같은 자리에 바늘 다시 넣고 실 걸어서 실 가지고 나오고 실 걸어서 고리 두 개 통과. 이렇게 해주시는데 바늘을 움직여서 실을 걸기 힘드시면 손을 움직여서 이렇게 실 걸어주시면 돼요. 바늘에. 자, 여기만 두 개 해줄 거고 경첩 부분 앞에만 한 코에 두 개 해주실 거고요. 그 후로는 한 코에 하나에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절반이 28코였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 두 코는 요 경첩 부분 안 뜨고 사슬로 넘겨버릴 경첩 부분이고요. 약간 공간을 띄워줄 거예요. 실이 걸리거나 하지 않도록. 그리고 그 두 코를 빼면 한쪽, 반쪽은 26코거든요. 그럼 26코에서
16코를 이렇게 감싸줄 거고 나머지 10코로 이렇게 감싸줄게요. 짧은뜨기 떠준 개수 말고요. 사용한 코를 세어가면서 하세요. 지금까지 사용한 코는 하나, 둘, 셋 요렇게 세 코예요.
이 부분은 바늘이 왔다 갔다 하며 실을 걸어오기 좀 힘드실 거예요. 실을 앞뒤로 움직여 주셔야 되는데
짧은뜨기 시작 전에 실을 뒤로 넘겨놓고 실을 걸어서 나오고 그리고 실을 앞으로 다시 당겨와서 바늘에 실 걸어서 고리 두 개 통과해 주세요.
여기 16 뜨셨으면 이제 넘어가서 10코 여기다 떠주고 마지막에 같은 자리 하나 더 떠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10번째 하나 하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여기가 단이 있어서 잘 안 숨겨지시면 바늘 가져오셔서 살짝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두 개를 떠줄게요. 사슬 하나, 사슬 둘 하고 요 밑에 코 하나, 둘 지나서 여기 표시한 곳에 하나, 둘, 세 번째 또 바늘 넣고 여기 지나가서 연결 부위 지나가서 요 발을 따라서 16개 넣어주시고, 자, 맨 처음은 2개, 그리고 맨 끝에 2개 넣어볼게요. 열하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해주시고 사슬 2개, 하나, 둘 하고 여기서 실 잘라주시고 쭉 빼서 돗바늘에 여기 다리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 다리가 처음 시작된 여기 맨 위에 앞에다가 코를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코 아래로 이렇게 통과해서 여기 사슬 중앙부로 바늘 넣어서 또 통과. 그리고 요 지금 떠왔던 요쪽으로 숨겨줄게요. 얘를 따라서 쭉 가서 아래쪽으로 숨겨줄게요. 매듭을 꼭 두 번 만들어 주시고 두 가닥씩 반대쪽으로 숨겨서 자를게요. 아까 숨겨준 반대 방향으로.
V자 모양이 이어진 이 사슬코 부분이 입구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얘가 두꺼워져서 닫히질 않거든요.
그래서 얘를 잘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를 닫아주면 잘 닫힐 겁니다.